오, 여기 달 잘 보인다.
아, 강가에 가서 그냥 걸을까?
강가? 쌀쌀할 테니까는 잘 챙겨 입고 2시간 정도 걸으면 좋긴 하겠다.
이제 롱코트를 입고 갈 건데 검은색 니트에 검은색 신발에 검은색 롱코트까지 입으면은 완벽하겠죠?
그냥 추리닝 입고 가면 안 돼요? <laughs> 그만 갖고.
저희 안 시켰는데요. 이거 다 우리가 마신 거죠?
어, 어,
부장님이 쏜 겁니다.
아, 부장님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 저 사장 맞는데요. 제 부장님이 쏘는 거라고 알고.
아, 전가요?
여기는 차장님이잖아요. 주차장님 보고 왜? <laughs> 주차장.
사장.
네이밍 센스가.
어.
주차장.
술잔 부딪히는 소리가 소란스러운 한창 무르익은 주작센 씨의 회식 자리. 회식비 결제 안건으로 긴장된 공기가 흐른다.
법인카드 갖고 왔나, 주차장?
아, 이거 2층에
아유, 법인카드 있습니다.
법인카드 갖고 왔나?
이때 먼저 운을 뗀 건 다름 아닌 리아코 부장.
요즘 회사 사정이 안 좋으니까 개인 카드로 해도 상관없지, 주차장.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주차장?
재직 경력 20년차 주작센 차장은 빠른 임기응변을 한다. 그러나 다른 직원들의 처신도 만만치 않다.
아, 앉아서 죄송합니다.
아, 지금 계산하고 온 거지?
아우, 센스 있네, 우리 역시 주차장.
역시.
오늘의 회식비는 주작센 씨의 몫이 된 것 같다.
아, 아, 아.
혀가 꼬여 불만사네.
예,
본인은 인턴이면서 지금 차장님한테 말버릇이게 뭔가?
인턴이,
술자리기도 하고 편하게 편하게 마시고 세상 다 한탄스러운 거 이거 마시고 다 잊어버립시다.
예, 맞습니다. 에이.
어떤 인턴이 저러냐고.
뭐지? 뭐지?
아, 네, 차장님. 아, 네네네네. 네, 한 잔 드릴까요? 막 이러지. <laughs> 한 잔 마시고 잊어버립시다.
아, 그렇긴 하네. 아, 그렇긴 하네. 아, 그렇긴 하네.
역시 주차장, 저걸 받아주다니.
아, 확실히 그러네. 우리 차장님밖에 없어요, 역시.
인턴의 하극상에도 대인배 주작센 씨의 포용력은 바다와도 같다.
웨이터, 웨이터, 저 여기 한 병만 더 주시겠나?
아, 저희가 지금 술이 떨어져서.
전부인가요?
술집에 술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아니, 죄송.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비어가는 주작센 씨의 지갑 사정을 아는지 마침 가게의 술이 똑 떨어졌단다.
아, 그럴까?
사장님, 후름 깨졌는데 2차 가시죠, 2차.
아, 그럴까? 리 부장은 노래방을 권유한다.
2차 노래방으로 가셔야겠다.
아, 우리 또 사장님이 노래 잘 부른다 아닙니까?
음. 아, 잘 먹었네.
결제를 하고 오는 저 기가 막힌 사장.
네네.
우리 회사가 많이 어려워.
오, 영원한친구. 만취 덕에 흥이 오른 사사장님의 노래를 필두로 2차의 자리로 이동하는데
오, 즐거운 인생.
아니, 사장님 많이 드셨습니까?
여기는 어딘가?
아, 여기가 노래방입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여기 상석에 앉으시면 됩니다. 네, 그쪽에.
그때 사사장님의 기습 질문이 이어진다.
근데 자네들 우리 회사가 뭘 하는 회사인지는 알고나 일하고 있는 겐가?
일단은 기획사도 겸하고 있고 유튜브 스타도 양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턴들 보고 있다고.
유튜브
아,
맞습니다.
틀렸네.
사사.
자, 리부장도 말해보게나.
아, 저 화장실 좀 잠깐만요. <laughs>
아무도 본인의 일을 알지 못했다. 그렇게 모두가 본인들의 업무를 추리하는 와중에 회장님이 나타났다.
아, 오 회장님, 오 회장님 나오셨습니까?
아, 일단은
다들 뭐 하는 거야? 빨리, 빨리, 빨리 절하게.
이런 누추한 2차 회식 자리에
저 곧 있으면 복장 받습니다.
예, 왜 이러지 마세요.
와주시다니.
아, 그래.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주겠네.
호스트 바잖아.
네, 빨리 말하게 주차장.
호스트 바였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이케맨이 여기 몇 명이야?
우리 회사 사사 엔터테인먼트는
한 명 빼고 다 이케맨인데 이거 호스트 바지.
우리 주차장 분위기 좀 띄워보게.
예.
눈치 빠른 리 부장은 갑작스레 주작센 씨에게 흥을 띄울 것을 요청한다.
아, 차장님 화이팅 너무 멋지다!
당황한 주작센 씨, 급하게 노래방 책자를 뒤적이는데
이제 또 우리 회장님 요즘 노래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
어머?
<laughs> 리듬 타는 거 실화냐?
아, 역시.
회장님 흥나셨다.
회장님 신나셨네. 회장님 신나셨다. 아, 멋있다.
훌륭한 무대였네. 굉장히 흡족한 무대였네만.
성공적인 선택이었다. 모두가 흡족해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는다.
오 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매우 만족스러운데 당신을 위해 나의 콧물 더블 샷을 주겠어. 자, 마시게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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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존맛탱.
오.
주차장님 힘들진 않으세요?
아이, 힘들겠습니까? 뭐 이제 우리 아들 대학교 보내야지요. 대학교 보내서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주고 이제 노후 준비도 해야 되고 할 거 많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죠.
힘들지만 두렵진 않다. 20년 경력 주작센 씨가 이처럼 모진 역경에도 매일 힘을 낼 수 있는 건 이 모든 게 그의 내일을 등불처럼 밝힐 아름다운 추억이기 때문이다.
할 거 많습니다.
노력하는 주작센 차장의 미래가 장애물 없는 고속도로를 달릴 수 있기를 응원한다.
열심히 살아.